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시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세상 일은 다 상대적이어서 한쪽에서는 선하고 유익하고 또 반론의 여지가 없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쪽에서는 그 일이 불편하고 무익하고 그 일을 그만둬야 오히려 좋은 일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 오늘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에, 그렇지 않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전적으로 선하고 아름답기만 한 일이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해도 좋고 못해도 할 수 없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찬양은 마땅한 일, 즉 필수적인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그렇게 찬양을 해야만 하는 이유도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그리고 별들의 수요를 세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내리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그리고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시며 구원의 하나님이시며 통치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자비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지혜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선하고 아름다우며 마땅히 해야만 할 일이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 한마디도 틀리지 않습니다. 의심할 이유가 없으며 아니라 할 근거가 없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이 곧 우리의 고백입니다. 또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힘센 사람, 파워 피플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홀리 피플, 거룩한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로서는 능력을 원하기 이전에 거룩을 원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는 것이 마땅한 자세가 되겠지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